안녕하십니까? 예비 아나운서 김채린입니다. 확산으로 인한 마스크 수급난 해소를 위해 중소벤처기업부 산하기관 공영쇼핑이 마스크 백만 개를 천 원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 사 일부터 전 부처가 이십사 시간 긴급상황실을 가동하는 범정부 비상대책, 비상대응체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침체한 경제를 살리기 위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대구 경북 지역 상가 임차인의 임대료 오십 퍼센트 인하 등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경매가 이뤄지고 있는 수산물 공판장입니다. 지금 막 들어온 수산물들이 아주 싱싱해 보이는데요. 삼월 십칠일 화요일 뉴스입니다. 청와대는 오늘 북한이 동해상으로 단거리 발사체를 발사한 것과 관련해 한반도 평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경보는 해외로 나가는 미국 국민에게 적용되는 권고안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고강도 조치로 해석됩니다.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뉴스입니다. 의료진과 건강 취약계층 등에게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를 기부하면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잇따라 발견된 해양수산, 해양수산부는 오늘 전체 직원 칠백구십오 명 가운데 육십 퍼센트가량인 사백칠십육 명이 정상 출근했습니다. 금융당국이 최근 연체율이 급등하는 개인 간 거래, 피투피 대출업체에 대한 투자에 유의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사월 칠일 화요일 뉴스입니다. 향후 마스크 공급 능력이 안정화되면 그에 맞춰 공적 마스크 배분을 개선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월 십일 금요일 뉴스입니다. 미국에서 하루 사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만 명 가까이 추가돼 누적 환자가 십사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사월 십일일 토요일 뉴스입니다. 부동산 공시가격 산정 업무를 맡는 한국감정원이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공시가격의 정확성을 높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전문적인 분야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기록하는 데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청와대는 오늘 일본이 입국 제한 강화 방침을 발표한 데 대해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번호 백 번 김채린입니다. 필리핀 중부에 있는 메이언 화산이 폭발할 가능성이 높아 필리핀 정부가 인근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채린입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야신 김성근 감독이 다시 그라운드로 돌아왔습니다. 스테파노 라바리니 감독이 일 년 연기된 도쿄올림픽에 맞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을 지휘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북러 정상회담과 정상 간의 친서를 밀월의 증표로 제시했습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의 국내 전파 규모를 확인하기 위한 인구 면역도 조사에 나섭니다. 수원번호 백 번 김채린입니다. 지난해 말 청와대가 집값 안정 대책을 내놓으면서 투기과열지구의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한 참모들에게 매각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네, 청주입니다. 오늘은 맛에 반하고 효능에 놀라는 이색 보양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운 팍팍 원기 충전하러 충북 괴산으로 함께 가보시죠. 앞으로 어린이집 운영자는 어린이집을 폐원하려면 학부모에게 폐원 사실을 먼저 통지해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채린입니다. 경찰청은 가짜뉴스 문자메시지를 보내 온라인 도박 사이트에 접속하게 한 뒤 투자금 명목으로 수십억 원을 받아 가로챈 필리핀 사기 도박조 직원 네 명을 검거하고 이 가운데 두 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코스피 상장 육백이십삼 개사의 별도 재무제표를 분석한 결과 올해 일 분기 총차입금은 삼백팔십육조 칠천억 원으로 작년 말보다 이십조 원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채린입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반도체 부품업체인 케이이씨 소속 노동자였던 에이치씨가 헌법재판소에 디엔에이 신원 확인 정보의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삼 조에 대한 헌법소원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해 한번 훼손하면 복원이 안 된다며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현재 시행 중인 거리두기 단계를 이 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스키장과 학원 등의 운영이 제한적으로 허용됩니다. 오늘은 맑고 화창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서울은 육 도로 이맘때보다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가 알고 계시는 국어교과서의 영희 김채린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국어교과서 모델로 활동했었는데요. 문화재청은 오늘 태목리의 소나무를 국가지정문화재 오백육십 호로 지정한다며 소나무의 기념물 등록은 최초라고 밝혔습니다. 드디어 노란 개나리가 피는 따뜻한 봄이 왔는데요. 여러분 설마 아무 계획도 없이 집과 사무실만 오가실 생각은 아니시죠? 올해는 좀 더 특별한 봄맞이 어떠세요? 과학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주는 궁금한 에스 시간입니다. 동물처럼 식물도 같은 종끼리 군락을 이루며 살아가는데요. 말하지 못하는 식물이지만 생존을 위해 서로 소통하며 협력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사 분기 한국 경제 성장률은 삼 분기보다 낮아졌습니다.
확산으로 인한 마스크 수급난 해소를 위해 중소벤처기업부 산하기관 공영쇼핑이 마스크 백만 개를 천 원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전체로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처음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십오만 개를 판매할 계획이며 특히 마스크는 최근 시중 유통가인 개당 삼천 원의 삼분의 일 가격, 일 가격인 약 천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연간 지디피 성장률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